출발하려고 하니까 비가 오는 것 같냐? 살짝 흙 뿌리는 느낌인데? 9일차?
8일차야, 9일차야, <laughs>
8일차야? 9일차야? 9일차.
9일차? 자, 9일차.
그럼 저한테는 28일차.
오늘이 화요일이거든. 우리가 월요일날 시작했어.
새벽에 전체 루트를 쫙 한번 훑어봤는데 어제 코스로다가 힘든 거는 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산티아고 도착할 때까지 그냥 무난하게 약간 마을 산책하는 느낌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지금 끝까지 가야 이제 고생하신다고. 응?
너한테 고맙지 뭐.
그래도 맞아.
뭐 고마움은 돈으로 표시하십시오.
맞아.
오늘은 사리아라는 곳까지 가는데 거기가 그러니까 산티아고 순례길 완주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최후의 지점이라고 해야 되나? 최소 인증 거리가 100km 이상 걸어야 되는데 딱 사리아부터 시작해야지 100km가 되는 데거든. 나는 800에서 시작했는데 어느새 100km네.
우리는 330.
Hola.
Hola.
여기서 이제 사모사 쪽으로 가느냐 산실 쪽으로 가느냐가 이렇게 갈라지는데,
응. 아, 이게 사무소냐 산실이냐, 예를 들어 산실로 오늘 따진다고 그랬지롱?
뭐 24km 거리인데 수도원 같은 것들이 의미가 있고 예쁘고, 예.
역사적인 얘네들이.
산실 쪽은 계곡이 풍경이 예쁘다고 하는데 뭐 대신 7km 짧고, 근데 날이 이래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다들 어제 너무 힘들었는지 그냥 쉬운 코스로 <laughs> 많이들 간다. 다들 일로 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다들 우리같이 생각한다는 하는 거라니까.
응.
어제 고생했으니까 오늘 그냥 느지막이 출발해서 일찍 도착해가지고 쉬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다들 그냥 17km짜리 짧은 코스로다가 함리화스.
랄랄랄로 하자.
저기 웬 블링블링한 십자가가 있냐? 교회라기보다는 그냥 기도실? 뭔가 작업장인가?
오.
Postcard 저 엽서 2유로.
그니까. 아,
이런 거 그려서 파시나 보구나. 근데 이쁘다. 우, 쏘리. 아, 오늘도 여전히 비가 와요. 앞으로 일주일 내내 온대요. 제기랄. 비는 점점 더 오고. 아이고 제기랄. 저기가 산실이네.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한 4km 정도 왔네요.
산실이 4km야?
예, 뭐 정확히는 3.7이지만, 근데 뭐 산실 코스라 해가지고 좀 규모가 있는 마을인가 했더니 아무것도 없네.
어이구, 벌써 4분의 1. 들어가 봐야 뭐 마을이 보이지.
저 안쪽으로 가야 마을이 있나?
그러니까 이게 더 휘돌아쳐야 돼 있나?
아니야, 그래도 저 안쪽에 집이 뭐 좀 더 있다고 해도 정말 몇 채밖에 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뭔가 외양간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아니, 굉장히 깨끗하게 지나가는 사람 표시해 준 것 같아. 얘네들은 지나가고 있다고.
목장 풍경이 예쁘긴 하네. 살짝 쌀쌀하긴 한데 시원해서 좋아, 오히려.
그럴 것 같아. 바람이 좀 그러네.
바람도 바람인데 진짜 이 동네는 고지대로 올라오면 안 되겠구만.
어?
또 조금 올라왔다고 그냥 구름 속에 갇혀가지고 온몸이 그냥 미스트 촉촉.
<laughs> 피부는 좋아지겠어?
아, 이게 구름 속에 갇혀서 이게 비하고 이게 섞이는 모양이다.
<laughs> 네.
우리가 지금 꽤 그래도 올라쳤거든? 아침에 지금.
내가 브리핑 봤을 때는 난이 올라가야 900, 700인가 900m 정도까지였는데. 아따, 겁내 뿌예. 아이고, 해 좀 보고 싶다, 해 좀. <laughs> 아이고, 오늘도 오르막스. 열심히 치는 오르막스. 올라가면 내려가는 게 우리네 인생. 근데 너무 내려가, 너무 급경사.
잘 보지 마라, 그거 보지 말고, 이거, 저기, 저분 있다가, 제일 위험한 거다.
얍얍. 어제 경사가 어제보다 더 심하고 미끄러워요. <laughs>
오늘 낙엽이 있어가지고 미끄러워서 심하니까 안 말고. 엄청 흐르나, 아니면은, 우리는 다람쥐가 없나?
그러고 보니 다람쥐를 진짜 못 봤다.
어.
한 쌍을 열고 시집 보내야 돼.
이 정도면은 다람쥐가 그냥 군대를 이뤄도 될 것 같은데.
응.
아이, 반바.
그러면 아주 걔들 배 터지겠구만.
누구?
다람쥐 한 쌍을 열고 시집 보내야 되겠다고.
시집장가 보내, 일로? 이민시켜?
어디 스페인 생태계를 파괴하실 계획을 그렇게.
<laughs>
여기까지만 가면 되겠네요. 몬탄이라는 곳이군요. 뭔가 위스키가 생각나는 이름이로군.
오메매.
오케이?
오, 큰 개다. 제 뒤로 오세요.
얘, 그들 이 동네 지긋지긋 야.
안녕.
아이고, 그냥 이딴 말해가지고.
안녕, 멍무스. 잘생겼네.
따라오라.
<laughs> 오, 이 사과도 괜찮다.
또 빨간 사과.
<laughs>
사과가 아주 빨갛게 익었네.
저기도 사과 몇 알 떨어져 있다.
그쪽도 많구나.
오, 얘는 진짜 괜찮아.
싱싱해? 아침에 떨어진 거야?
오케이. 제가 멀쩡한 거 두알스.
괜찮은데 밑에 벌써 저 뭐가 쪼아먹.
와, 이 새소리 평화로운 거 보세요.
쪼아먹은 범인들의 세레모니.
아이고, 좋구만. 아, 도네이션 바인가 보구나.
맛있어.
뭐 하나 드시고 가실래요?
지금은
뭐 마시든지.
그렇게 뭐 맛이.
괜찮아?
여기 빵이 과자니 이게 이상한데.
빵이네, 빵.
아침에 든든하게 먹어서 그렇게 뭐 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응? 오늘 안 하더라도 한번 찍고 나가야겠다.
어떤지?
오, 여기도 뭔가 푸짐하게 차려놓으셨네. 하늘 보인다.
어머야.
되게 오랜만이다, 야. 시야가 맑아지니까 풍경 보세요, 한번. 우와. 저기 매인지 독수리인지 날아가는 거랑. 확실히 날씨는 맑아야 돼. <laughs> 야, 이런 나무 터널길도 예술이구만. 아이고, 이쁘다. 이 나무 터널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나무 터널길 너무 예쁘지 않아?
김우영이 좋아하는
이거 앞으로 쭉 뻗은 거 봐봐. 오, 너무 예쁘다. 아, 얘네 봐봐. 얘네는 뿔이 되게 멋지다.
얘 숫소구나.
오, 저 안에 있는 애 뿔 봐봐. 이렇게 앞으로 쫙 뻗은 거.
근데 전체적으로 뿔이 그렇게 생겼네. 수소고 암소고.
약간 그 텍사스 쪽에 가면은 걔네들이 요렇게 생겨가지고 스테이크하우스에 요런 뿔 요렇게 달려있잖아.
응. 맞아.
그런 뿔이네. 오, 멋있다. 얘네는 좀 순하게 생겼다. 아까 걔네들은 좀 무서웠는데.
뿔부터가 순하지 않냐.
뿔 때문에 그렇겠지.
그리고 입이 얘네들은 좀 둔하게 생겼는데.
아니, 그리고 속눈썹이 되게 길어요. <laughs> 속눈썹 엄청 길어.
속눈썹? 잘도 봤다.
<laughs>
원래 소들이 속눈썹이 길어.
돌담길 살짝살짝 보이는 하늘. 아우, 역시 사람은 하늘이 보여야 돼. 안 그러냐? 엄마, 쟤 봐봐. 쟤는 어떻게 저 황소랑 흑소가 색깔이 그라데이션으로 먹었냐?
얼룩이지?
아니, 얼룩도 되게 희한하게 그라데이션으로 먹었어.
응.
신기하네.
이쪽 풍경, 뭐 여기는 해가 조금 비치니까 더 이쁘고 이쁘다, 그지? 응.
이 햇살 홀리하게 내리쬐는 거 봐요. 뭔가 좀 성스럽게 내려지지 않아?
<laughs>
어제 그렇게 전투적으로 걷다가 갑자기 평화로우니까 뭔가 좀 어색하다. <laughs> 너무 평화로운데? 다음 마을까지 1.6km거든요?
뭐 상관없어 나는.
그냥 쳐? 어떻게 너 배고프지?
아, 그런데 네 상태를 봐.
얘가 배는 고프다고 그러는데 지금 그럴까?
아니, 상관없어, 그건. 가라 그럼.
응.
날씨가 어제 또 흉흉해지냐. 편안하게 보내주질 않을 거냐. 그 와중에 길도 험해지네. 갑자기 경사 무엇? 어이구야. 길은 평탄해졌다만 날씨는 여전히 용 수상하구만. 아우, 추워진다. 아, 사모아.
아고라단가 뭐 거기 나왔다.
예, 거기랑 갈라진 길이랑 합쳐지는 지점인데 여기에서는 무조건 쉬어가요. 카페로 가든 벤치에 앉든. 근데 화장실이 없나?
뭔가 카페도 벤치도 마땅한 곳이 없는 마을이다.
화장실은 없다.
이게 뭐 하는데요?
갑시다. 자판기, 자판기. 24시간 자판기. 농담하는 게 아닌 게 이러다 진짜 사리아까지 갈 것 같은 게 4.5km밖에 안 남았어.
사리아가? 시간은 지금 몇 시냐?
11시 13분.
12시 반쯤 도착한다는 얘기네. 진짜 거기 가서 점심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네.
아, 점심은 원래 거기서 먹을 계획이었는데.
그럼 그냥 칠까?
아니, 그래도 너무 우리 지금 3시간 반을 한 번도 안 쉬고 걸었는데.
4.5km 하다가. 어떻게 지금 사정이 그렇게 돼버렸으니.
그냥 걸어도 될 것 같은데 힘들이 어때?
아니, 너무 오랫동안 우리가 발을 안 벗어서.
그러니까 지금 그렇지 않아도 엄마 약간 뭐 엄지발가락 이상하다며. 아까 일단 그냥 가요. 일부러 어제 고생했다고 오늘 좀 편안하게 가자고 했더니 왜 더 강행군이 되는 것 같냐.
좀 그러긴 하다, 그지? 뭐 17, 이거 맞긴 맞는 거야, 17킬로가?
17.8.
거의 18이구나.
여기 웬 또 염소 친구들? 고트, 고트. 이보게 잠깐 여기 좀 돌아봐 주지 않겠나? 냉정하구만. 아이고, 꼴에 수컷이라고 뿔났어요. 응? 뿔났어요. <laughs> 아이 귀여워.
어이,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아이 이뻐라. 어이구, 야, 넌 좀 크다. 넌 좀 무섭다, 야. <laughs> 진짜 애기다. 눈도 제대로 못 떠.
응?
<laughs> 눈도 제대로 못 떠. 환영합니다. 사리아입니다.
아, 웰컴 있구만. 환영합니다. 한글 누가 써놨네.
<laughs> 이 115 남았대요, 여기.
여기서부터?
예, 예. 뭐 도장 받으실래요?
여기. 도장도 혹시 저거. 아버지, 선물.
야, 도장이 예쁘네. 음영 처리가 아주 잘 돼 있는데. 115km 기념 쇼핑.
이건 케이스가 없나?
자, 오늘 너무 잘했고 아주 잔치가 아주 잔치다.
자, 고생들 했어. 응.
<laughs>
끝내주네, 진짜. 응? 너 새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새우를 사왔어?
야, 내가
아버지가
<laughs>
아주 좋아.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3분의 2 지점까지 오셨네요.
거의 뭐, 어떻게 보면 뭐, 완성이라고 봐야지, 그지?
그리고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산티아고까지는 그냥 거의 뭐 굴곡 없이 평탄하게 걸어갈 길이라 날씨만 좀 좋아주시면 좋겠는데,
그래, 제일 중요한 게 날씨 보조야.
근데 계속 비가 온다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걷긴 여기까지 끝.
수고했다.